주헌아, 나 너 때문에 경락 10회 결제하고 왔다. 영업하고 우리 주헌이 또 뭐 영업하고 싶은 거 없니?
아, 영업하고 싶은 거?
아, 이게 분위기가 또 어려우니까 금방 넘어갔어 일부러.
잘했어 잘했어.
너가 하는 것 중에
크로스핏 해.
왜? 그러니까 뭐 좋은 거 뭐 이런 거 알려줘.
정신이 맑아져.
아, 증신이
오,
정신이 맑아지고, 에?
신체는
신체는 더 맑아지고, 예, 하고
아, 그렇지.
좋다.
물도 많이 먹고 하면 되죠.
오케이.
예.
아, 근데 저 경락 좋은 것 같아.
경락이 좀 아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는 좋더라고.
진짜로.
근데 나 거기 똑같은데
맞아 맞아.
나도 똑같은 데 해봤어.
옛날에 그 우리 비슷한 시기지?
어. 우리가 먼저 갔고
맞아.
먼저 갔고 내가 제일 지금 마지막에 갔지.
아마 그때 샤인 포레버?
뭐 그랬던 것 같아.
그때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 나는 되게 아팠고 그리고 나는 좀 안 맞았어 나랑.
아, 이게 또 사람마다 맞고 안 맞고 그런 게 있구나.
그게 또 다른 게 있어.
나는 그랬어.
나는 맞고 안 맞고보다 아프진 않았어 그냥.
어.
하나도 안 아팠어.
그럼 나한테 한번 맞아볼래? <laughs> 아, 미안해. 미안해. 넘어갈까?
진짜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지금 어느 코드에 들어오신 거예요?
아, 잠깐 훅 들어갔다 훅 빠졌어.
C예요 뭐 D야 뭐야.
미안해, 미안해.
타이밍이 거의 저 세상 타이밍이었는데.
내가 봤을 때 지금 형원이 형 지금 말을 잠궈야 돼. 내가 봤을 때.
알았어.